오늘 본문의 말씀은 아모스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지은 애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뭐 슬픈 노래를 어, 부르고 있는 것이죠. 왜 슬픈 노래를 부르고 있습니까? 그것은 바로 이스라엘 백성의 멸망을 그는 먼저 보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본문 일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스라엘 족속아, 내가 너희에게 대하여 애가로 지은 이 말을 들으라. 그러니까 지금 아모스 선지자가 이스라엘 족속에 대한 애가를 부르고 있고 지어서 그 노래를 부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애가를 불러 지은 이유를 오늘 본문 십육 절부터 십칠 절 전반절까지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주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사람이 모든 광장에서 울겠고 모든 거리에서 슬프도다 슬프도다 하며 하겠으며 농부를 불러다가 애곡하게 하며 울음을, 울음꾼을 불러다가 울게 할 것이며 모든 포도원에서도 울리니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리더는 어떤 사람입니까? 어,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사람들, 그리고 그 하나님이 세우신 리더들은 어떤 사람이냐면 미리 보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어떤 현실들이 그들 앞에 지금 놓여 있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함께 울며 통곡하는 그 형, 그 광경과 현장을 지금 아모스서는 일어나지 않는 그 일들을 미리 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가지고 울고 있는 사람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의 삶 속에는 하나님이 주신 사명이 있습니다. 그 사명은 무엇입니까? 함께 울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 땅의 현실을 바라보며 잘못 돌아가는 이 세상의 죄악을 바라보며 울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라는 것이죠. 왜 그렇습니까? 죄악 가운데 있는 사람들, 그 사람들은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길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늘 그 하나님을 잃어버리고 자기의 마음대로 자기의 욕심에 이끌려 살아가는 사람들은 그들의 인생 앞에 하나님의 심판이 놓여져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그 하나님의 심판이라고 하는 게 도대체 무엇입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하나님의 심판, 그것은 무엇인가 막 우리의 삶 가운데 잘못되어지는 일이 일어나고 우한 질고가 우리의 삶 가운데 생기는 것들, 우리는 이것을 하나님의 심판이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그것이 하나님의 심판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진정한 하나님의 심판은 내버려 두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의 말씀에 진짜 심판받아야 될 사람들이 누구입니까? 오늘 본문 십일 절과 어, 십 절과 십일 절은 이렇게 말씀해요. 무리가 성문에서 책망하는 자를 미워하며 정직히 말하는 자를 싫어하는도다. 너희가 힘없는 자를 밟고 그에게서 밀의 부당한 세를 거두었은즉이라고 이야기해요. 그러니까 지금 하나님이 책망하고 있는 자들은 누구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 아닙니까? 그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서도 강한 자들입니다. 힘이 있는 사람들입니다. 다른 사람의 것들, 밀을 정말로 부당하게 거두어낼 수 있는 힘을 가진 사람.
아무리 누군가가 조언을 해도 그 조언에 대해서 무시할 수 있는 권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그 사람들을 통해서, 그 사람들 때문에, 그 사람들로 인하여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심판의 위기 앞에 놓여 있는 것입니다. 반면에 하나님의 심판을 비껴갈 수 있는 사람은 누구입니까? 아모스 선지자이겠죠. 오늘 본문 일 절입니다. 이스라엘 족속아, 내가 너희에게 대하여 애가로 지은 이 말을 들으라. 그러니까 지금 하나님과 교류하고 있고 교통하고 있는 사람은 아모스 선지자입니다. 그런데 참 신기한 게도 하나님의 심판 앞에 놓여 있는 사람은 너무나도 평안하게 자신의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자신이 정말로 지금까지 해오던 일들을 계속해서 진행하며 살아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들의 잘못을 아무리 지적해줘도 꿈쩍도 하지 않는 삶을 살아가고 있고, 여전히 그들은 약한 자들을 수탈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무런 문제 없이, 아무런 이상 없이, 그들의 삶에 아무런 불편함 없이 그 삶을 살아내고 있는 자들, 그게 지금 임박한 심판 앞에 놓여 있는 사람들의 삶의 모습이었다라는 거예요. 반면에 하나님의 심판을 정말로 이제 피할 수 있고 그 심판에 대하여 하나님, 이 심판만은 되돌이키게 하여 주옵소서라고 간곡하게 부탁하고 있는 아모스 선지자는 어떻습니까? 하루하루를 눈물로 보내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심판받을 자인지 아니면 그 심판 가운데서 하나님의 은혜로 그 심판을 비껴갈 수 있는 사람인지를 구분할 수 있는 구분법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여러분들의 삶이 아무렇지 않게 그 삶을 유지해가고 있다고 한다면, 이 땅의 혼란스러움을 바라보면서도 여전히 여러분들의 삶에는 아무런 변화와 요동이 없고 그 마음 가운데는 아무런 애통함이 없다고 한다면 여러분들은 심판대 앞에 놓여 있을 가능성이 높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 그러한 자들이 그런 것 아닙니까? 심판에 앞두고 있는 자들은 그들의 삶을 여전히 동일하게 살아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러나 하나님과 교제하며 하나님과 교통하는 사람은 그 미래를 알기에, 그 미래가 보이기에 애통하는 삶을 살아가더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에는 심판을 받을 사람과 그리고 구원을 받을 사람이 뒤바뀐 것 같죠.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에서 이 관점에서 보면 언제나 늘 그랬던 것 같습니다. 정말로 하나님의 구원을 받은 자, 하나님의 마음을 품은 자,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는 자에게는 눈물이 있었어요. 아픔이 있었어요. 고통이 언제나 늘 함께했어요. 반면에 하나님의 심판이 임박한 자들은 언제나 늘 평안한 것 같았습니다. 장가가고 시집가고 우리는 괜찮다. 우리를 누가 심판할 거냐? 늘 이러한 마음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갔던 사람들이라는 겁니다. 로마서 일 장에서도 똑같은 이야기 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진노가 하나님 앞에 불의를 나타낸 사람들에게 임박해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심판이 도대체 뭐냐라고 이야기했을 때에 그 심판은 한마디로 이야기해서 내버려뒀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가장 무서운 심판이 무엇인 줄 아십니까? 내가 죄악의 길을 걸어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내버려 두시는 겁니다. 무엇인가 징계하시고 우리에게 고통을 주시고 아픔을 주셔서 돌이키게 하실 때에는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사랑과 아직까지 하나님의 기회가 남아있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내가 잘못되어진 길을 걸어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아요. 그러면 그 삶은 내버려둘 가능성이 높은 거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의 삶 가운데 진짜 무서운 징계와 심판은 하나님이 내버려 두시는 것입니다. 그냥 그렇게 죄악된 길을 걸어감에도 불구하고 그 길을 내버려 두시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가장 무서운 징계요 심판이라는 사실을 저와 여러분들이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 하나님은 우리에게 늘 양심으로 말씀합니다. 내가 이러면 안 되는데, 이렇게 살면 안 되는데 라고 하는 느낌이 드는데 아무렇지 않게 내 삶이 평안하게 유지되어져 가고 있다고 한다면 진짜 긴장하셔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진노가 임박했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로 우리의 삶을 살아가면서 하나님 앞에 점검해야 되는 것, 그것은 바로 내가 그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고 있는가, 내 마음 가운데 내가 이러면 안 되는데라고 하는 그 양심의 소리가 들림에도 불구하고 내 삶이 아무렇지 않게 흘러가고 있는지, 이 부분들을 우리는 점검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만일 우리의 삶이 그러한 삶 가운데 있다고 한다면 하나님 앞에 우리의 삶을 회개해야 되는 그 모습이 우리의 삶 가운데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시는 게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 오 절의 말씀입니다. 베델을 찾지 말며 길갈로 들어가지 말며 브엘세바라도 나아가지 말라. 여러분, 이 세, 세 군데의 지, 지명이 이야기하는 곳이 어디입니까? 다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그들의 조상들에게 있어서 의미가 있는 장소들입니다. 길갈은 어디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처음 요단강을 건너와서 정말로 하나님이 우리를 이곳까지 인도하셨음을 기억하며 그 요단강에 있는 열두 돌을 가져다가 기념비를 세운 곳이 길갈입니다. 베델은 어떤 곳입니까? 야곱이 도망가다가 그 하란으로 도망가다가 정말로 거기에서부터 거기에서부터 하나님을 만난 장소, 그래서 거기에 단을 쌓고 제사를 드리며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셨음을 기념했던 곳이 바로 베델이라는 곳입니다. 브엘세바도 마찬가지죠. 이삭이 우물을 팠는데 계속해서 다른 족속들이 와가지고 방해하는 겁니다. 그 우물을 막는 겁니다. 그런데 어느 한 곳을 팠더니, 브엘세바라는 곳을 팠더니 거기에서 우물이 나왔고 거기에서 더 이상 다툼이 일어나지 않았던 곳, 거기가 브엘세바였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베델과 길갈이라는 곳, 그리고 브엘세바라는 곳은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함께 하셨던 추억이 가득했던 장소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지금 그들에게 그곳으로 가지 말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그곳에 뭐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에 있어서 하나님이 함께 하셨던 추억을 갖는다라고 하는 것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의 추억과 동시에 거기에 우리의 욕심이라고 하는 것이 드러나기 시작하는 곳, 그곳을 바로 우리는 우상숭배의 장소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랬다라는 거예요. 야, 길갈에로 가봐. 그러면 하나님이 그곳에서 함께 하셔. 물론 맞는 이야기일 수 있습니다. 야, 베델에서 우리 조상과 하나님이 함께 하셨어. 우리 야곱과 함께 하셨어. 어, 브엘세바에서 우리 조상 이삭, 이삭과 하나님이 함께 하셨어 라고 하는 이 추억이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는 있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거기에 가면 하나님이 내 소원을 들어주실 것이다 라고 하는 기대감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실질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러한 곳을 찾아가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했고 자신들이 진짜 소망하는 바를 구했다라는 거예요. 자기가 소망하는 바를 구하는 것 나쁘다라는 이야기 아닙니다. 그런데 그것으로 끝쳐버리면 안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과 상관없이 내 욕심만을 구하는 장소가 되는 그곳, 그곳이 그러한 곳 장소가 되는 순간 거기에는 우상이 세워지는 우상숭배의 장소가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을 가장 잘 나타내는 상징물 중에 하나가 놋뱀 아니겠습니까? 예수님도 이 땅 가운데 오셔서 그 놋뱀을 십자가에 비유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사 절에서 이렇게 말씀해요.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이 이야기는 뭐예요? 자기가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달려 죽으셔야 됨을 말씀하고 있는 내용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놋뱀이라고 하는 이 놀라운 사건을 이스라엘 백성들은 우상화해서 섬기기 시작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열왕기하 십팔 장 사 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가 여러 산당들을 제거하며 주상을 깨트리며 아세라 목상을 찍으며 모세가 만들었던 놋뱀을 이스라엘 자손이 이때까지 향하여 분향함으로 라고 이야기해요. 이 얘기가 무슨 이야기입니까? 히스기야 때의 이야기인데, 히스기야가 종교개혁을 일으키면서 많은 아세라를 찍어내고 우상들을 찍어냈어요. 그런데 그 우상 가운데 무엇이 있었느냐? 놋뱀이라고 하는 것이 있었다는 거예요. 왜 놋뱀이 우상이 되었습니까? 모세가 광야에 있을 때에 하나님 앞에 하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불평하니까 하나님이 불뱀을 보내서 다 물려 죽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모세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에 하나님 이 백성을 좀 불쌍히 여겨주시고 살려주십시오라고 할 때 하나님이 모세에게 명령했던 것이 놋으로 뱀을 만들어서 장대에 높이 달아라. 그리고 그것을 보는 자들마다 살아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실질적으로 그 놋뱀을 보는 자들은 살아났습니다. 그 놋뱀이 상징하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나타났던 현상이 무엇입니까? 그곳에 있었던 진짜 상징했던 예수 그리스도는 온데간데 없는 거예요. 그리고 진짜 그 놋뱀이 능력이 있었던 것처럼 생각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 놋뱀을 섬기기 시작했고 그 놋뱀이 우상이 되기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삶도 그럴 수 있습니다. 우리의 삶에도 교회에 와서 기도했더니 하나님이 응답하셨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교회에 나오는 것이죠. 왜 나오는 것입니까? 그 교회 안에 계시는 주님을 만나기 위해서 나오는 것입니다. 그런데 교회에 나와서 예수님은 온데간데 없이 내 욕심만 남아있다면 그것이 우상 숭배라는 것이죠. 우리가 영화 보면, 뭐 서양의 영화들을 보면 가끔 그 공포 영화들 보면 그런 이야기 나오지 않습니까? 막 이렇게 귀신이 막 나올 때에 십자가를 이렇게 확 내밀면 귀신이 막 으악 하면서 도망간다든지 뭐 이런 영화들의 내용들을 보신 적이 있으실 겁니다. 여러분, 십자가 자체가 능력이 있는 게 아니라 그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상징을 우리의 마음 가운데 새길 때에 그것이 능력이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빠져버린 어떠한 상징물은 우상이 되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진짜 추구하고 찾아야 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이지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얻은 무엇이 아니라는 것이죠. 우리가 자꾸 그것에 집중하기 시작할 때 우리의 삶은 우상숭배에 빠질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우상숭배의 가장 핵심이 무엇입니까? 바로 인간의 욕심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욕심을 제거할 수 있는 방법이 뭐예요? 오늘 본문에서 제가 제시하고 있는 게 오늘 본문 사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나를 찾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하나님을 찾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육 절도 똑같은 말씀을 해요. 너희는 여호와를 찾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여러분, 우리의 인생 가운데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로 돌이킬 수 있는 방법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정말로 살아날 수 있는 방법은 하나님을 찾는 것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그렇게 생각해요. 우리가 선을 행하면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수 있다. 하나님의 축복을 받을 수 있다. 맞는 이야기일 수도 있고 틀린 이야기일 수도 있습니다. 왜 그렇죠? 내가 내 힘으로 열심히 선을 행할 수 있다고 우리는 착각합니다. 그런데 진짜 그 선은 어디로부터 오는 것입니까? 하나님이 공급해 주실 때에만, 하나님과 함께 교제하며 교통하는 그 교통을 통해서만 주어지는 능력이 선을 행할 수 있는 능력이라는 거예요. 아까도 살펴봤던 것처럼 십 절과 십일 절, 정말로 멸망을 당할 수밖에 없는 자들이 책망을 당하는 그 책망을 무시하고 힘없는 자들을 짓밟는 이 일들이 왜 일어났습니까?
하나님과 교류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과 교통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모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일들을 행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들이 하나님을 알았다면 그들이 그들 앞에 놓여있는 책망을 무시할 수 있었을까요? 그들이 정말로 힘없는 자들을 그토록 짓밟을 수 있었을까요? 그들이 그렇게 힘없는 자들의 미를 강탈하고 부당하게 세를 거두는 일들을 행할 수 있었을까요? 없었을 거란 말이죠. 그들이 그렇게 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을 몰랐던 것이고, 하나님을 몰랐던 이유는 그들이 하나님을 찾지 않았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이 하나님께로 돌이킬 수 있는 방법, 선을 행할 수 있는 방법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찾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마음을 갖는 것이고 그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것입니다. 이것밖에는 없어요. 내 힘으로 선을 행할 수 있다? 불가능합니다. 인간이라고 하는 존재는 아담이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따먹는 순간 이미 그 모든 능력을 상실해버렸어요. 인간의 힘으로는, 인간의 능력으로는 그 어떠한 선도, 그 어떠한 아, 아름다운 일들도 이룰 수 있는 능력을 잃어버린 존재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이 필요한 존재요. 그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밖에 없는 존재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늘 예배를 강조하는 것입니다. 예배가 없이는 우리의 삶 가운데 그 어떠한 선함도 일어날 수 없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날마다 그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는 놀라운 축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할 수 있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고 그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하나님과의 교제를 통하여 우리는 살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참 재미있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우리는 보통 하나님의 임재를 기다리고 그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사람은 살 수 있다고 생각하죠. 그런데 오늘 본문 마지막 절은 다른 이야기를 합니다. 오늘 본문 십칠 절 후반절입니다. 이는 내가 너희 가운데로 지나갈 것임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지금 그 앞에서 이야기한 게 무엇입니까? 십육 절과 십칠 절, 모든 사람들이 울 거라는 거예요. 애곡할 거라는 거예요. 통곡할 거라는 겁니다. 애통할 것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그 애통하는 이유가 무엇이라는 거예요? 여호와께서 지나갈 것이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임재가 있으면 우리의 삶이 회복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임재하시면 우리의 삶에 기쁨이 넘칠 거라고 배워봤어요. 하나님이 우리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시면 우리의 삶 가운데는 기쁨이 넘치고 그 어떠한 문제도 우리의 삶 가운데는 문제가 되지 않는다라고 배워왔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이 이야기하는 게 뭐예요? 주님이 임하심으로 말미암아, 주님이 우리의 인생 가운데 지나가심으로 말미암아 애통의 역사들이 일어날 것이라는 거예요. 왜 이런 일들이 일어납니까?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의 임재가 모든 사람에게 기쁨이 되는 건 아닙니다. 하나님의 임재가 모든 사람에게 소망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의 임재하심이 모든 사람에게 희망을 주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어떤 사람에게는 심판의 임재가 될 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잊지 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주님의 임재가 소망이요, 희망이요, 정말로 기다려지는 것이지만 어떠한 누군가에게 하나님의 임재는 두려움입니다. 왜요? 그 하나님이 임하실 때 우리의 삶이 잘못되었다면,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을 찾는 일들이 없었다면, 그 주님을 닮아가는 일들이 없었다면 하나님의 임재는 곧 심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반면에 우리의 삶이 그 하나님을 찾고 내 삶을 죽이고 내 삶을 하나님 앞에 순복하며 나아갈 때에 그 인생에 있어서 하나님의 임재는 위로요, 회복이요, 소망이라는 사실을 저와 여러분들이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삶에 하나님의 임재는 기대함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소망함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희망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두려움이 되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 아, 주님이 오신대, 어, 벌써 오신대? 이런 자들이 아니라 주님이 오신대, 할렐루야, 하나님 어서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이 고백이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